안녕하세요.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리플과 XRP 관련된 정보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제가 여기에 한 영상에 다 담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나왔는데 나머지 정보들은 또 내일 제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시세를 보면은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비트코인이 약간 주춤거리면서 이제는 알트코인들이 동반 하락하는 그런 모양새가 비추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심란하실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당분간은 비트코인을 따라다닐 수밖에 없고 비트코인이 큰 하락이 예상이 되는 그런 시기라서 비트코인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모든 알트코인들 역시 다 따라서 떨어지게 될 것이다라고 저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어제 영상 중에 신기록을 하나 세웠습니다. 이 짧은 시간 내에 엄청난 수의 싫어요 그리고 많은 악플들이 달렸었는데요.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이제 제가 이 기사를 읽어보고 이 칼럼 같은 경우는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재밌게 들으실 수 있겠다 해서 저는 열심히 읽고 번역해가지고 영상을 만들었는데 굉장히 반응이 뜨거웠죠. 저는 이제 혹시라도 그런 분들이 계실 거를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기 때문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시청을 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두 번, 세 번, 그리고 항상 매 영상마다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이제 하지 말라고 하면 더하는 이상한 심리가 있겠죠. 들어가지고 이렇게 시청을 하셨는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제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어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크게 반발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그 필자가 XRP가 처음에 디자인 되게 되었을 때 리플 XRP를 만든 사람, 그 코인 개발자인 아서 브리도가 전 세계의 75억 인구가 사용할 수 있도록 그리고 꽤 큰 XRP 가격을 염두에 두고 만들었다. 그리고 무조건 그 수치만큼 가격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 정도의 확장이 가능하며 그렇게 됐을 경우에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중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그 숫자만 듣고 수치만 듣고 그것을 완전히 오해를 해가지고 뭐야 XRP가 정말로 만불까지 가는 거야 하면서 막 입에 거품을 물고 난리를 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그 정보는 사실 꽤 오래전에 나왔었던 그런 정보이기도 하고요. 제가 이야기를 한 것도 아니고 그 필자가 이야기를 한 것도 아니고 아서 브리도가 XRP를 만들 때 그 정도의 확장성을 염두에 두고 개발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제 칼럼에서 XRP가 달러를 대체할 거라고 절대로 이야기하지 않았죠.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기존에 있는 통화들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다만 XRP를 이용을 함으로써 빚을 갚는데 XRP를 사용을 함으로써 법정 통화 무한 발행으로서 오는 법정 통화 디플레이션을 막고 물가 인플레이션도 동시에 막는 그런 것을 이제 기자는 이야기를 한 것이고 그 모든 것이 말 그대로 칼럼이에요. 한 사람의 의견을 공유를 한 것인데 이렇게 사람들이 너무 쉽게 오해를 하고 제가 하지도 않은 말을 했다라고 하고요. 그런 것들이 사실 스트레스가 돼요. 제가 방송을 하기 전에는 그까짓 거 그냥 무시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당사자가 되면은 엄청나게 거슬리고 신경이 쓰이고요.
제가 웬만하면은 아, 저 사람이 돈을 많이 손절을 쳤구나, 그래서 이렇게 화가 났구나 라고 이해를 하겠는데, 어제 한 명은 밑도 끝도 없이 저한테 굉장히 더러운 욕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삭제도 안 하고 가만히 놔두고 있습니다. 조금 더 알아봐야겠지만은 법적인 조치를 한번 취해 보려고 합니다. 항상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거기에 더 집중을 하려고 하는데도 저렇게 선을 벗어난 사람들, 선을 넘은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든 조치가 취해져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소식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장 소식이 있습니다. 이토로에서 XRP pair를 3개를 이번에 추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2개는 XRP가 기축으로 된 그런 pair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나중에 이토로에서 XRP가 기축 통화로서 상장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기대감이 생긴다라고 레오나이더스님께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 디지파이넥스 익스체인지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미국 달러와 유로를 통해 가지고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그리고 XRP를 법정 통화로서 구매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어제 제가 이제 1000군데 넘는 곳에서 XRP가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디지파이넥스 같은 경우는 여기 보니까 싱가포르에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거래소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또 다른 아시아죠. 이제 타이완 거래소인 비토프로에서 타이완 현지 법정 통화와 XRP가 이제 pair로서 상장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기분 좋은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리플사와 함께 일을 해왔었던 센텐더 뱅크와 마이크로소프트가 클라우드 관련된 협업을 맺었다라고 합니다. 파트너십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둘 다 리플사와 함께 일을 하고 있는 고객들로서 이렇게 서로 파트너십을 맺는다라는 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꽤 상징적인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리플사를 파트너로 둔 그런 회사들이 함께 파트너십을 맺는 경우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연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들이 클라우드 관련된 협업을 맺었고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클라우드죠. 여기에 리플사 로고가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빨간 동그라미 안에 리플사의 로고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소식은 빵형에 관한 소식입니다. 빵형이 다가오는 6월 11일부터 13일 뉴욕에서 펼쳐지는 Future of FinTech 2019 행사에 참가를 하게 됩니다. 이 행사가 굉장히 큰데요. 어느 정도 규모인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행사에는 총 3개의 스테이지 그리고 70명 이상의 스피커들이 참여하게 될 것이고 6,000개 이상의 1대1 미팅이 있을 것이며 전세계 1,400명 이상이 참석을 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규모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제가 짐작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핀테크 관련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무려 1,400명 이상이 함께 모이는 그 자리니까 이제 빵형이 네트워킹도 하고 더 나아가서는 파트너십도 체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빵형 외에 또 이제 주목할 만한 게스트 참석 인원으로는 전 FDIC 의장이었던 쉴라 베어, 그리고 SEC commissioner 로버트 잭슨, 그리고 크로스리버 뱅크의 CEO인 자일스 게이드가 참석을 한다라고 합니다. 엄청난 규모의 그런 좋은 모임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부디 좋은 소식 또 한 가지 들려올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시아 및 메나 지역의 담당자인 나빈 굽타 씨 역시 새로운 행사에 참석을 하게 되는데요. 이 행사는 오만에서 열리는 New Age Banking Summit입니다. 정말 굉장히 활발하게 이제 전 세계를 돌아다니시면서 리플사와 XRP에 대해서 이렇게 강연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네트워킹과 파트너십 체결 이제 추가를 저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이게 정말 대박 이벤트라고 생각하는 행사가 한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BAFT, The Bankers Association for Finance and Trade라고 나와 있죠. 금융 및 무역 은행가 협회입니다. 한마디로 정말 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행사이고요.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 샌디에이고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협회의 연례 행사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것을 가져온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겠죠. 자, 여기 보시면 당연히 또 리플사에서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사의 카메론 골드버그 씨가 이 행사에 참석을 하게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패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느냐? Using Digital Assets for Cross-Border Payments. 국제 지불을 하는데 암호화 자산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무려 50분 동안 강연을 하게 됩니다. 50분입니다. 쉬는 시간까지 이렇게 포함을 한다라면은 혼자서 1시간을 이렇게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만큼 중요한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선 디지털 자산이라고 이야기했지만은 이제 XRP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겠죠. 이 수많은 은행가들 그리고 무역 관련된 그 사업자들 앞에서 XRP를 통해서 국제 지불을 했을 때 어떤 장점이 나오는지를 설명하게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저희가 변화를 한 가지를 눈치를 챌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는 행사에 나가면은 보통 블록체인의 장점, 블록체인을 통한 새로운 핀테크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는 저희가 바라는 대로 한 단계 더 나아가지고 이제 XRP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지불을 하게 되는가. 한마디로 이제 리플사에서는 XRP를 광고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될 거라고 작년에 어슈시 빌라가 저희들에게 이야기를 해준 바가 있는데, 역시나 이제 말한 것을 지키는 리플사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것이 라이브가 아니라서 저희가 이 영상 클립이 나올 때까지는 얼마간 기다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여기서 분명히 좋은 중요한 소식들을 저에게 알려줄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진짜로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그 포럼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소식 중에 한 가지를 가지고 와 봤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서는 이제 기억이 나시겠지만은 제가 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이 마잔 델라틴이 정말 여러 가지 패널의 행사에 참여를 했는데 이 영상 클립이 하나도 공개가 된 것이 없다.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그 중에 몇 개가 오늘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제 잘라가지고 이 뱅크 XRP님께서 올리셨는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o tell me about Ripple specifically. I know you've been doing a lot of work, both on products and network side. Let's start with products. What's Ripple working on right now, and what specific sectors of the banking industry is it targeting?
Well, I think what we started actually, the network is live, so I think that that's very important, since 2017. And when I'm talking about the banks, we are not talking about experimentation or proof of concept or pilots. It's really banks or payment service providers that are new actors in this space. Some of them, there are some existing, of course. They sign production contracts. So that means that they invest money to integrate these softwares into the production environment. So that means for this technology, that means a lot because you are facing an existing legacy systems, you are facing some IT people that they don't want to change anything, and then you have to fight with them. So I think that's a big, big step. But what we are doing actually, we ended up last year with more than 200 financial institutions. Among them, there are some large banks, if I can mention the name, some of the big names, especially in the US context, Bank of America, Merrill Lynch, and you have Santander, you have some global banks, but you have as well many tier 2, tier 3 banks that are somehow facing most of the challenges that today exist in the financial industry. Last year, actually, we signed up many payment service providers. As a payment service provider, you have different actually challenges. You have challenges that are linked to the liquidity management.
제 영상이 좀 긴 것 같아가지고 중요한 부분까지만 듣고 이렇게 제가 잘랐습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마잔 델라틴 같은 경우는 전 스위프트 직원입니다. 스위프트에서 일을 했었고 제가 듣기로는 GPI 개발에도 참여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후에 리플사로 이직을 하게 되죠. 이 본 패널 같은 경우는 2019년 마잔 델라틴이 참석한 블록체인 컨퍼런스 중에 하나이고요. 이 패널의 주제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과 지불이라는 주제로 이제 시간을 가졌던 그런 패널입니다. 자, 그러면 마잔 델라틴이 뭐라고 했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자가 리플이 지금 진행 중인 프로젝트와 일하고 있는 집중적인 분야에 대해서 질문을 던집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분이 액센트가 좀 있으셔가지고 제가 놓친 부분도 몇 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전체적인 맥락은 리플 네트워크는 2017년부터 사용이 되어 왔고 실험이나 파일럿 테스트나 개념 증명이 아닌 제대로 쓰겠다고 약속하는 production contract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직접 돈을 투자를 해서 리플사에게 돈을 지불하고 리플사의 소프트웨어를 그들의 시스템에서 사용하기로 결정을 했다라는 것이죠. 여기에는 많은 은행들과 지불 업체들, 그 외 새로운 회사들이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디지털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이미 투자가 많이 된 시스템을 갈아엎어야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절차가 많이 필요하고 또한 변화를 싫어하는 사람들과의 마찰도 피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은행은 굉장히 보수적인 기관이죠. 자, 그런데 그 모든 것을 감수를 하고 이 사람들은 진행을 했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제가 듣고 나서 약간 신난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작년에 이렇게 영상을 열심히 만들면서 여러분들께 이제 리플사가 200개 파트너십 진작에 채웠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마잔 델라틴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작년에 200개 파트너십이 넘었다. 발표는 올해 했죠. 그런데 작년에 넘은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쯤이면은 아마도 더 많은 파트너들을 이제 새로 만들지 않았을까 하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들어보면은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이 한 가지가 나오는데, 이렇게 파트너십에 가입한 은행들 중에는 꽤 큰 은행도 있다. 그리고 미국에 있는 이제 큰 은행들이 있는데 내가 비밀 협약 유지 때문에 이름을 말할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넌지시 힌트를 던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발표되지 않은 미국의 파트너들이 더 있다는 소리죠. 큰 은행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발표를 하게 된다라면은 이제 큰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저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언제 발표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죠. 자, 아무튼 해외에는 센텐더 뱅크 같은 곳이 이제 리플넷에 가입을 하게 되었고, 그 외에는 tier 2, tier 3와 같은 조금 중소규모의 은행들도 있는데, 이들이 지금 현재 금융권의 가장 큰 문제와 그에 대한 한계의 제약을 많이 받고 있는 은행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다. 또한 작년에는 정말 많은 지불 관련 회사들이 리플넷에 가입을 하게 되었고, 그들은 은행과는 다른 종류의 문제들을 안고 있다. 특히 자금 유동성 문제가 있는데, 이들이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국제적인 큰 은행들을 찾아가서 그들의 계좌를 사용을 하고 그것에 대한 사용료를 지불을 해야 되기 때문이다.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많은 업체들이 리플사의 제품을 사용하게 도와주는데 기초를 닦아준다. 물론 이미 국제송금 및 거래에 안정되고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좋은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거대 은행들에게는 지금 당장 그다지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을 수는 있지만은, 앞서서 말씀드린 tier 2나 3 같은 은행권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또한 더불어서 지금은 거대 산업이 된 전자상거래 시장 같은 경우는 국제송금 시장 및 지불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뒤에 영상을 좀 더 지켜보게 되면은 최근에 났었던 발표가 있었죠. 사우디아라비아와 인도 간의 송금 경로가 열렸다라고 이렇게 저희가 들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발표하기 전에 미리 살짝 귀뜸을 해줍니다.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했냐면은 사우디와 인도 송금 경로를 뚫는 것이 굉장히 유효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힌트를 주는데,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희가 이런 패널을 기다리는 것이죠. 아직 발표나지 않은 그러한 어떻게 보면은 기밀이라든지 비밀 사항들을 저희들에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 이제 좋은 정보들을 저에게 많이 알려줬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영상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 패널은 2019년 4월 28일 분산 원장 기술의 미래라는 주제로 영국에서 열렸던 그런 컨퍼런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영상이 조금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바로 이렇게 제가 들은 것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겠고요. 직접 듣고 싶은 분은 이제 온라인에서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제 영상을 찾으셔서 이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르잔 델라틴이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내 경험을 토대로 말하자면은 각 나라에서 국립은행들이 리플넷을 사용하고자 한다면은 각 나라의 중앙은행들로부터 리플넷을 사용할 수 있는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중앙은행들은 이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일지 거부할 것인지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딱히 암호화폐를 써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 이것은 중요한 부분인데 리플사는 고객들에게 기술을 제공할 때 그들이 반드시 암호화폐 XRP를 써야 된다라고 말은 하지 않는다. 그들은 아직까지 이제 초기 단계에서 분산원장 기술을 사용하면서 법정 통화를 이용할 수가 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만약에 중앙은행들이 허락을 해준다, 리플넷 사용을 승인을 해준다 하면은 그 승인을 통해서 이제 그 나라에 있는 다른 여러 은행들도 리플넷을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퍼져나가게 되는 것이다. 또한 리플사 같은 경우는 누구에게 리플넷에 관한 승인 및 허락을 받아야 전 세계적으로 그것이 적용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 아직까지 확실하게 정해진 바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봤을 때 얼마 전에 바로 인도의 국립은행이 리플넷을 이제 사용하기 시작했다라고 발표를 했었죠. 그 말인 즉슨 인도의 중앙은행이 리플넷을 승인한 것이다라고 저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인도 내에는 그 전부터 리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리플넷을 사용하는 은행들이 몇 군데가 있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앙은행으로부터 확실하게 승인을 받았다라는 것을 아는 것만큼 또 기분 좋은 소식도 없겠죠. 자, 물론 여기서 바로 암호화폐가 사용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저희의 바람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그것이 리플사의 목표인 이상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소식인데요. 이제 Bithumb 여러분들도 들어보신 적이 계실 텐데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이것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바로 XRP 계좌나 주소를 추적해가지고 XRP 이동 경로라든지 남아있는 잔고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소프트웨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제부터는 자신의 주소를 항상 외우거나 이제 copy, paste, 복사 붙여넣기를 할 필요가 없이 이제 회원제로 운영이 된다. 여러분들의 아이디를 등록을 하면은 아이디를 통해서 주소가 자동적으로 이제 저장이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지금 주소 보면은 V 뷰테린이라고 나와 있는데 비탈릭 뷰테린이라고 나온 것 같죠? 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길래 그냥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 다음 소식이 있습니다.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정보를 공유해주시는 XRP 크립토 울프님께서 공유해주신 소식인데요. 여러분들도 항상 기다리고 있는 이 Bakkt, 암호화폐 수탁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그런 회사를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 또한 BNY 멜론, 한창 또 전에 리플사와 함께 일을 한다 안 한다 말이 많았었는데 정확히 어떤 정보가 나왔었는지 제가 지금 당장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 백트가 BNY 멜론과 또 함께 이렇게 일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들이 인수한 회사 이름은 Digital Asset Custody Company라는 곳이고요. 이제 백트에서 앞으로 수탁 업무에 대해서 이제 더 많이 신경을 쓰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지금 이 회사 Digital Asset Custody Company에서 기존에 제공하고 있던 custody 서비스 목록을 보면은 여기에 XRP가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백트에서 비트코인 현물 거래 상품, 선물 상품을 이제 상장을 한 후에 그 다음에 XRP를 또 이렇게 상장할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그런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수상적인 소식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얌체 웨스턴 유니온에 관한 소식이 있습니다. 이 얌체가 중동 쪽으로 이제 중동 7개국으로 바레인, 요르단, 쿠웨이트, 레바논, 오만, 콰타 그리고 아랍에미리트까지 이제 서비스 거래 지역을 확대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한 가지 수상한 것은 본인들은 리플넷을 쓰지 않는다라고, 엑스래핏을 쓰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움직이는 것을 보면은 왠지 이 리플넷이 한창 확장 중인 곳으로 이렇게 사업을 넓혀나가고 있는 그런 우연치 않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약간 수상하죠? 그렇지만 공식적으로는 본인들은 엑스래핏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많은 소식들을 이렇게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XRP 가격 떨어지는 것 때문에 많이 분개하고 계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부분을 오히려 기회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시세가 어떻든 어떻게 흘러가든 리플사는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고 그들 사업이 확장되고 있으며 그들의 다음 계획인 XRP 상용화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달해드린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이 채널 유지하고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도록 광고 시청을 처음부터 광고가 끝날 때까지 꼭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광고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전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